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9월 7일 365일 말씀과 함께 시간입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에스겔서 10장에서 12장의 말씀입니다. 10장은 계속해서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는 환상에 대한 기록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과 그룹 사이에서 취한 숯불로 유다 백성을 심판하는 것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예루살렘에 숯불 재앙이 임하는 것을 보는데 이는 실제로 일어난 일이라기보다는 예루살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행위를 총체적으로 상징하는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읍이 불로 심판을 받는 장면, 네 그룹의 모습과 이동 원칙에 대해 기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서 떠나는 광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1장에서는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잠시 떠나셨다고 해서 이스라엘과의 언약이 완전히 파괴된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예루살렘에 남아서 재앙과 사로잡힘을 면한 자들은 포로로 끌려간 자들과 연대 책임을 느끼며 애통해하기보다는 포로된 자들을 멸시하며 업신여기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언자는 정반대의 시각을 공포함으로 새로운 현실인식과 역사 이해에 도달하도록 유도합니다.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범죄한 이스라엘 통치자들에 대한 심판을 예고하고 바빌론 포로들의 회복과 구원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장면에 대해 기록합니다. 12장에서 24장까지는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예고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여전히 예루살렘이 멸망하지 않으리라는 거짓된 낙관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에스겔은 일련의 징조와 메시지를 통해 예루살렘의 멸망을 강조하며 그릇된 희망을 포기할 것을 전합니다. 그는 자신의 물건들을 옮김으로 이스라엘 족속의 폐주를 예언했으며 먹고 마시고 떠는 행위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할 기근과 궁핍을 미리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심판의 확실성을 강조하는 두 가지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오늘 제 마음에 와닿은 말씀은 에스겔서 12장 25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주니라. 내가 말하리니 내가 할 말이 이루어질 것이요 다시는 그것이 연기되지 아니하리라. 오 반역하는 집이여, 너희의 날들에 내가 그 말을 하고 그것을 이행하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하라. 예레미야 당시 유다에는 날이 더디고 모든 묵시가 사라지리라 라는 속담이 있었는데 대언자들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하자 백성들은 이 속담을 인용하며 하나님을 조롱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너는 그들에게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이 속담을 그치게 할 것이니 이스라엘에서 다시는 이 속담을 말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하라 말씀하시며 환상으로 본 것이 이루어질 그날이 가까이 왔다라고 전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25절과 28절 두 구절에서 나는 주니라 내가 말하리니 내가 할 말이 이루어질 것이요 다시는 그것이 연기되지 아니하리라. 오 반역하는 집이여 너희의 날들에 내가 그 말을 하고 그것을 이행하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하라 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절대 더디 이루어지지 않으며 다시는 연기되지 않고 너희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민수기 23장 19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방인 대언자 발람을 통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아들이 아니시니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는도다. 그분께서 말씀하셨은즉 그것을 행하지 아니하시리요. 그분께서 이르셨은즉 그것을 실행하지 아니하시리요 라고 말씀하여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는 분이 아니시기에 하나님은 한 번 하신 말씀은 반드시 행하시고 이루시는 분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성경을 일컫는 명칭인 구약과 신약도 언약이라는 의미이고 성경에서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는 항상 언약을 기초로 이루어졌는데 사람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리고 배반한 일은 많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바꾸거나 저버리고 지키지 않으신 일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거짓이 없는 진리라는 것과 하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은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성경의 기록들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에 가장 분명하고 부인할 수 없는 증거입니다. 성경을 보면 대언자를 통해 말씀하신 것을 성취하심이라 라는 문구가 많이 나오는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지는 진리라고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즐겨 묵상하고 그 안에 기록된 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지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말씀에 약속된 축복이 우리의 삶을 더욱더 풍성하게 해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반드시 그대로 행해지는 진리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9월 7일 365일 말씀과 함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